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계획하심이 놀랍고 놀랍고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늘 놀라운 순간뿐인 줄 믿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게 보기를 원했는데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에 영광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참여하는 자체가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각 사람 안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 죄인이 받아야 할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받는 세례를 예수님이 받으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을까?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 것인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당신은 복음을 가진 자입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나를 새롭게, 가정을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할 것입니다. 요한은 그에게 찾아온 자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절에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세. 요한을 찾아왔던, 요한을 찾아왔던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요한의 베푸는 세례는 뭘까요? 죄인들이 죄를 회개하는 표식으로 나는 죄의 삶에서 돌이키고 이제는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겠다 하고 회개를 표시하는 그 세례가 요한의 세례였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는 그곳에 예수님도 오셨는데 이십일 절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 그곳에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요한이 베푸는 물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흠이 없는 분이에요. 무흠한 분이고 죄가 없는 분입니다. 죄가 있는 자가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받을 필요가 없죠. 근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죄가 없는 분이지만 우리가 받아야 할 죽음의 세례를 우리 인간과 똑같은 입장에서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사람이 죄로 인해서 죽음에 넘겨질 그 세례를 우리 친히, 주님이 친히 받으신 것입니다. 주님이 세례를 받는 그 순간 우리 모두도 연합된 존재로서 주님과 함께 세례를 받은 줄 믿습니다. 로마서 육 장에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주님이 세례받을 때 우리도 함께 세례받고, 주님이 물로 올라올 때 우리도 함께 올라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의 세례를 받았을 때 우리도 함께 죽었고, 부활해서 다시 살아났을 때 주님과 함께 살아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오십 절에 말씀했어요. 주님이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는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랬어요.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이 번제로 자신이 바삭바삭 깨지고 죽음에 넘겨질 그 사실을 받을 세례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는 거죠. 희생하며 고통 가운데 온 인류의 죄값을 다, 무시무시한 온 인류의 죄의 도구를 다 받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죽음의 세례였던 것입니다. 물속에 잠길 때 저와 여러분 모두의 옛사람이 죽은 줄 믿습니다. 세례는 물속에 잠길 때 죽은 것을 상징해요. 그래서 물세례는 실제로 앞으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할 죽음의 세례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세례를 받는 순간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잖아요. 그와 같은 겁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 옛사람과 죄가 다 사라지고 죽는 것을 상징합니다. 표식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것을 주님은 보여주기 위해서 실제로 죄가 없는 분이지만 죄값을 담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다 사라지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자유케 하기 위해서 주님이 몸소 그렇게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실제로 그 상징이 뭔가요? 홍해를 지날 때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는 홍해를 지난 그것을 세례의 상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홍해를 지날 때 어떻게 됐습니까? 쫓아오던 바로의 군병들이 다 물속에 잠긴 것을 볼 수 있게, 홍해를 지나왔을 때 물이 덮어버렸을 때 다 죽은 것을 보게 한 거잖아요. 옛날 사탄 마귀의 왕인 사단의 상징인 바로가 죽어버리고 군병들이 다 죽어버린 것을 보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홍해를 건너왔기 때문에 다시는 쫓아올 수가 없어요. 그 사실을 보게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미 우리 죄와 옛사람은 죽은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으로 되는 일이에요. 그걸 누가 이루셨습니까? 예수님이 이루신 일이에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러는데 왜 우리는 그게 속고 있냔 말이에요. 믿음이 이깁니다. 우리의 이김은 이것이니 믿음이라 그랬잖아요. 무엇이, 무엇을 믿는 믿음이 이긴다 그랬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그랬습니다. 세상과 죄를 이기는 이김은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우리의 죄와 옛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우리의 죄와 옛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어떻게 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작정하고 다짐한다고 된 일이 아니고 무엇이 이긴가요? 믿음이 이기네. 우리 한번 선언해 봅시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깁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일로 인해서 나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실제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십일 절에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 했습니다. 하늘이 열린 거예요. 하늘이 열린 것은 성경에 여러 곳에 하늘이 열렸다 그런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릴 때에 하늘이 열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은 이처럼 하늘의 능력이 나타날 때 하늘이 열렸다 그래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소경들의 소경을 고치고 그들의 눈을 열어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 항상 열린다라고 말합니다.
사도들이 옥에 갇혔을 때 사도행전 오 장 십구 절, 실제로 사도들이 갇혀 있었어요. 근데 천사가 옥문을 여는 순간 그때 열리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닫혀있던 것이 활짝 열려서 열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지 않습니까? 이처럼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이제 곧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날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놀라운 일이 나타나겠죠? 이십이 절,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강림하시더니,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모습으로 가시적인 형체로 성령님이 쫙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위에 임하신 성령님이 모든 목격자들의 눈에 예수님 혼자만이 아닌 주위의 모든 사람이 볼 만큼 선명한 형체로 성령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성령이 임하여서 함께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서 성령이 함께하는 곳에요, 말씀이 떨어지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천지 만물이 창조될 때도 그랬어요. 온 땅이 공허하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령이 쫙 운행에 있을 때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이 떨어지니까 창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 이와 같습니다. 성령이 임한 곳에 말씀이 떨어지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나를 사로잡으소서, 성령님 나의 생각을 사로잡으시고 성령님 나의 생각이 임하소서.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시기를 그렇게 좋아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초청하면서 성령님 환영할 때 오게 되어 있어요. 얼마나 성령님은 오시기를 원하는지 몰라요. 우리 주님도 마음문을 열면 들어오시잖아요. 성령님도 환영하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지배하는 그 순간에 내 안에 있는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세력은 다 사라질지어다. 사라질까요? 안 사라질까요? 사라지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고 임재하는 곳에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그 현장에 지금 예수님이 세례받는 그, 그 순간에 세례는 죄사함을 받는 것이잖아요. 옛사람이 사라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방해되는 것이 뭘까요? 죄와 악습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고 있어요. 세례를 받는 순간은 거의 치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한 거예요. 성령이 임한 그 후에 이제는 말씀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성령이 그렇게 그렇게 임했고 이제 소리가 나잖아요. 이십이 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라기를. 죄가 사라지고 성령이 임하고 이제는 하늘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원어의 의미는 과거에도 기뻐했고 현재도 기뻐하고 계속적으로 기뻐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영원부터 기뻐하셨고 현재도 기뻐하신다는 말씀. 계속적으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구주로 믿는 순간 주님께 임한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한 줄 믿습니다. 세례받는 순간에 예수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는 그 순간에 성령이 우리 각 사람에게 이미 임했어요. 성령이 그래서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랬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하늘의 소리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셨습니다. 왜 이렇게 기쁨의 대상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에요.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늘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특별히 왜 물세례를 받는 이 순간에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한다라고 소리로 그렇게 보여줬을까요? 알려줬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에 복종해서 온전히 순종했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된 거예요. 예수를 구주로 믿는 순간 우리가 기뻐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구원받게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기쁨인지 몰라요. 그걸 말씀해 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처럼 자신의 뜻을 복자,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켜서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셨고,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대속 사역을 수행하고자 결단하는 그 세례를 받는 그 결단의 순간에 하나님이 기뻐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큰 기쁨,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기쁨의 마음이 가득하게 될까요? 우리 주님이 보여준 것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했어요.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몸으로, 몸으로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몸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몸이 오잖아요. 헌신하고 섬길 때도 몸이 갑니다. 그러니까 몸이 먼저 가야 돼요. 우리가 몸을 가기만 하면, 움직여서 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데 몸을 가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 양육하고 세우는데 몸이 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순종함으로, 내 생각은 그냥 가만히 있고 싶은데 하나님께 순종해서 몸이 갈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기쁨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우리 주님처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방편인 십자가의 도를 많은 사람들에게 때로든지 뭐든지 전하는 것입니다. 회개시키고 주님께 돌아오는 그 전도사에게 열정을 품는 것입니다. 죄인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회개해 돌아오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매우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아흔아홉 마리 양을 놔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았을 때 잔치하며 막 기뻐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세례를 받음으로 공생애를 시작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 결단으로 죄인된 인류에게 천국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생명이 온 인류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의로운 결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님이 보여준 것처럼 의의 결단을 행하고 그 결단하고 결단한 대로 행할 때 천국문을 여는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의로운 결단을 행함으로 천국문을 열고 우리 모두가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서 우리에게도 성령이 임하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존재가 되게 한 줄 믿습니다. 그 일이 주님의 결단으로 우리에게 시작이 되었고 이제는 내가 결단함으로 사랑하는 우리 가정, 우리 가족들, 우리 직장에서 일하는 동료들, 친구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기쁨에 경험하는 자들로 세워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